네, 안녕하세요. 금정여자고등학교 수석부회장 김혜민입니다. 네, 본 행사는 저희가 교복 판매 수익금으로 마련한 백만 원으로 초등학생들의 진로를 탐색해주기 위해서 여러 가지 부스를 운영하는 행사입니다. 네, 저희가 학생회가 삼 년 동안 교복 판매 수익금이랑 축제 운영을 통해서 얻은 돈이 백만 원 정도 있었는데요. 그 돈을 어디에 뜻깊게 쓸까 고민을 하다가 봉사활동을 하면 좋을 것 같아서 문화의 집에서 봉사활동 지원을 해준다고 하셔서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기획하게 되었습니다. 아, 아까 진로 탐색하는 초등학생 친구들 봤는데 고등학생인 저희들보다 더 꿈이 크고 열망이 많더라고요. 그 친구들이 꿈을 포기하지 않을 수 있게 저희가 사회에서, 사회에 나가서 좀 더 열심히 해야겠다고 느꼈습니다.
아, 더운 날씨에 여기까지 와주신다고 여러분 고생 많으셨고 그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큰 꿈들 포기하지 않고 밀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
금정여고 학생회 회장을 중심으로 그 어떤 교육 영역에서 또 지역 학생들을 위해서 뭔가 좀 의미 있는 활동을 하고 싶다고 해서 뭐 이제 준비물이라든지 어 아니면은 프로그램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어 자발적으로 준비했던 것이 참, 어, 참 대견스러웠고.
더 많은 친구들이 찾아주고 좋아해줘서 저희도 하면서 지치기보다는 친구들 웃는 거 보면서 저희도 되게 행복했고, 또 다음 해에도 제가 삼 학년 돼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다면 또 여기 와서 즐겁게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
케이크 만드는 게 재밌고 다음에 또 하고 싶어요.
아, 언니가 와라고 해서 왔는데 슬라임 만들기가 제일 재밌었어요.
어, 선생님께서 정말 어, 지도도 잘해주시고 친절해서 좋았어요.